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칠월 구일 화요일 아침 방송 즐겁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세상 밖으로 나가봐야 세상이 무섭지 않다는 걸 알게 되고, 못할 것 같은 일은 해봐야 할 수 있는지 알게 되고, 해보지 않은 경험은 겪어봐야 나에게 맞는지 알 수 있다. 네, 최근에 지금 장마철이다 보니까 많이 습하고 자고 일어나도 좀 찌뿌둥하지 않습니까? 저만 그러는가요? 아무튼 이런 장마 기간에 어, 건강관리 잘 하실 것을 이야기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부동산 하락 장세라고 더 조정 올 거니까 기다려보라고, 올해 더 떨어질 거라고 겁난 뉴스 많이 나오더니 이제는 다 또 상승할 거라는 이야기가 더 많이 나오네요. 금리도 낮아진다고 하고요. 전세가는 계속 높아진다고 겁주고 하는 거 보니까 이제 상승 추세로 접어드는 것 같긴 한데 고양시도 거기에 올라탈런지 궁금하네요. 네, 감사스마일이 답을 드리면 고양시도 올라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빠르면 뭐 삼 개월, 늦으면 육 개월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삼월부터 제가 보니까 이번 칠월, 팔월 지나고 어, 정말 삼복더위 지나고 아마 딱 그 시원한 가을이 올 때쯤이면 고양시도 어, 그런 분위기가 될 것 같은데, 조금 또 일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좀 빨리 움직이는 지역도 있을 것이다 하는 말씀을 어, 이야기 드립니다. 고양시에 이번 주 등록된 통합 실거래가 있었는데요. 어, 고양시 디엠씨 한강 에일린의뜰 십이억에 거래가 됐고요. 어, 백육 타입인데 이제 십이억에 거래가 됐다. 어, 면적이 백육 제곱미터인데, 그 다음에 어, 고양시 디엠씨 디에뜰 한강은 어, 팔십오인데 십억 칠천, 그 다음에 지축역 센트럴 푸르지오가 두 건이 거래가 됐는데 구억 구천오백, 구억 구천, 구억 오천오백, 구억 구천오백, 그 다음에 어, 서정 칠 단지가 구억 사천에 백삼십삼 타입이 거래가 됐는데, 지금 보니까 부동산에서도 어, 바로바로 실거래를 안 올리고 정말 한 달까지는 아니지만 아무튼 십오 일에서 한 달 사이에 꽉 채워가지고 실거래를 갖다가 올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어, 조금, 어, 내가 돈이 없거나 내가 조금 빨리 움직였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팔월 말 전에, 그러니까 구월 전에 좀 움직이시면 조금 더 나을 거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무섭게 오르더니 서울 비강남도 전세가 이십이억 시대다. 로또 일 등 당첨돼도 비강남 전세금도 안 될 정도로 진짜 돈이, 어, 똥이 되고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 분이 있는데, 실제로 지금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돈의 가치가 지금 떨어진 거라고 좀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스마일이 계속해서 작년부터 올해 계속해서 올 전반기, 그 다음에 올 삼월, 사월, 오월 달에도 강조드렸던 것처럼 지금 더 이상 뭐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올해 가격이 내려갈 것이다, 또 내년에 가격이 내려갈 것이다, 이런 생각 가지고 계신 분들은 빨리 생각을 갖다 전환하시고 지금도 늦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감사스마일이 부동산을 갖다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현장의 분위기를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거든요. 어, 먼저 오늘 방송 본론 들어가기 전에 어, 감사스마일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검단 부동산 프로 남수란 대표님께서 오늘 오후에 빠숑님 방송 스튜티비에 출연하셔가지고 검단 신도시 관련해가지고 이야기를 좀 해주실 거예요. 감사스마일이 오늘 일정이 없었으면 오늘 같이 방문을 할 거였는데 일정이 있다 보니까 같이 못 가지만 그래도 오늘 라이브 본방 사수하면서 응원을 갖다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스님들도 오늘 남수란 대표님, 빠숑님하고 방송하는 데 있어서 꼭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가지고 실시간으로 응원이라든지 또 어, 댓글, 많은 좋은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스마일이 올 초에 제가 남수란 대표님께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어, 분명히 빠숑님 방송에 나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 어, 제 이야기대로 이렇게 또 되다 보니까 너무너무 기쁘기도 하고, 지난번에 이제 세미나 시에 이제 한번 배웠는데 빠숑님께서 또 검단 신도시에 대해서 또 할 이야기가 또 상당히 많이 있고, 또 검단 신도시에 또 유명하고 또 꾸준하게 어, 유튜브를 갖다 통해서 또 검단 신도시의 소식을 갖다가 어, 잘 알려주었던 남수란 대표님을 갖다가 콕 하고 찝으셨다는 말씀 드리면서, 아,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기쁘기도 하고 어, 감사스마일도 오늘 응원 많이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파이낸셜의 이종배 기자님의 기사, 또 전세 사세요? 평생 내 집 마련 못합니다. 감사스마일이 방송을 하면서 제가 좀 웃으면서 좀 이야기를 많이 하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부동산 뉴스다 보니까 이렇게 좀 웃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조금 어 그래서 제가 웃음기를 갖다 조금 이제 어, 없애는데, 감사 스마일인데 왜 웃으면서 방송을 하지 않느냐라고 또 어떤 분께서 또 이야기를 해주셔서 어 되도록이면 웃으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아침 방송은 항상 스마일 하면서 제 스스로가 또 아침을 갖다가 또 시작하는, 어, 저는 아침 시간이 가장 좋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어, 그런 부분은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요. 네. 일단은 감사 스마일은 어, 전세 뭐 살 수 있으면 뭐 전세 살아야 되겠지만 어, 능력이 되시거나 하루라도 빨리 전세를 좀 탈피하셔가지고, 어, 내 능력에 맞춰서 일단 내 집 마련을 하루라도 빨리 하실 것을 오 년 전부터, 아니 십 년 전부터, 어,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제 집장만 하고 이천구 년도부터 이천십이 년도에 제 뭐 주변에 있는 친구들, 선배들, 후배들, 많은 사람들, 만나는 사람들, 그러니까 제, 저에게 상담뿐만 아니라 뭐 술자리라든지 어떤 모임을 가더라도 좀 하루라도 빨리 내 집 마련하시고 전세 사지 마, 전세 살지 말라는 말을 정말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 일단 제 이야기에 그렇게까지 큰 울림이 없었다라는 것은 저도 알고 있고, 그때만 해도 뭐 이천구 년도, 십 년도, 십일 년도만 해도 집을 사는 분위기 아니었거든요. 다 전세나 월세. 그때만 해도 월세 사는 것보다 전세 사는 게 더 대세였는데, 지금은 일단은 젊은 분들도 전세보다는 내 집 마련을 갖다 더 우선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또 내 집 마련 계획을 뭐 신혼부부 특별 공급이라든지, 어, 생애 최초라든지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또 많이 또 고민을 하고 있고, 제가 최근에 또 국토교통부의, 어, 강진주 인턴 기자님하고 또 인터뷰를 하면서 느낀 거지만 십 대 때, 이십 대 사회 초년생들도 내 집 마련을 갖다 정말 심각하게 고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알 수 있었습니다. 감스님들만이라도 정말 이번에, 이번 기회에 전세에서 내 집 마련을 갖다 갈아타실 것을 감사스마일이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고, 어, 신문 기사를 좀 살펴드리면 앞으로, 어, 전세가는 계속적으로 더 오를 거고요. 어, 중요한 거는 이제 공사비 폭등으로 인해 가지고 재개발, 재건축 단지들도 사업성 때문에 이제 주춤하고 있으면서 아파트 공급은 향후 이, 삼 년간 계속 줄어들 것이 뻔합니다. 그리고 설상가상으로 공공주택 건설마저 건설사 외면으로 거의 진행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 주거 사다리는 내 집 마련을 갖다가 하루라도 빨리 해야지만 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최근에 공사비가 많이 올라, 오르다 보니까 이제, 어, 분양을 갖다 받으려고 하셨던 분들이 조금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저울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올 하반기에 전세를 갖다가 만기를 하시는 분이라든지 내년 초에 전세 만기가 되시는 분들은 어, 정말 올 초부터 고민을 상당히 많이 하셨고, 실제로 고민을 하셨던 분들 중에 조금 빨리 움직이셨던 분들은 실제 계약을 하셔가지고 이제 올 하반기에 잔금을 갖다가 치르신 분도 일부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감스님들만이라도 일단은 전세는 내 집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전세를 갖다가 살게 되면 물론 투 플러스 투가 있어가지고 사 년간은 내가 안정적으로 살 수 있겠지만 사 년 이후에가 더 큰 문제가 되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 이번 기회에 차라리 전세를 갖다가 벗어나시고 내 능력에 맞춰가지고 전세 만기 시라든지 전세가 도래했을 시에 미리 움직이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지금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가지고 갱신을 하는 것보다 서울이라든지 경기도 교통호재 지역에는 조금 비싸더라도 신축이든 구축이든 내 집 마련을 해야 하는 시점이다. 그러니까 주거사다리는 이제 전세자금이 아니고 바로 내 집 마련이 주거사다리다는 말씀을 감사 스마일이 정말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인구가 감소해도 서울 아파트 가격이 하락할 가능성이 제가 생각했을 때 희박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많은 전문가들도 지방은 인구 소멸될 수 있겠지만 서울 수도권 앞으로 지티엑스 A만 뭐 개통되는 게 아니라 지티엑스 B, C, D, E, F까지도 개통될 수가 있고, 수도권의 인구는 삼천만 명이 넘어갈 수 있을 것 같고, 또 메가시티 서울로 서울이 더 크게 확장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서울로 진입이 안 된다라고 하면 감사스마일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잖아요. 서울과 맞붙어 있는 지역을 갖다가 지금부터 눈여겨보시고 하루라도 빨리 내 집 마련으로 옮겨 타셔야 된다는 말씀을 정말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어, 추가적으로 경기도 아파트 거래가 삼십삼 개월 만에 최대로 지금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양시는 이렇게까지 지금 증가를 하지 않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제로 지난 삼월, 사월보다는 많이 증가를 하고 있고, 지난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고 있기로 고양시에도 삼성 원흥 지축 향동 덕은 또 킨텍스 주변으로도 아파트 거래가 상당히 많이 됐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오월 만 이백 건에서 한 달 새 삼 점 오 퍼센트가 또 증가를 했고요. 어, 서울 인접지, 과천하고 성남, 그다음에 하남, 광명, 뭐 구리, 남양주 이런 쪽으로 지금 많이 증가를 했는데 고양시도 이런 분위기가 넘어올 것 같고요. 내 집 마련 및 갈아타기 수요가 회복세를 지금 키우고 있다. 즉 다시 말해서 전세로 지금 눌러 앉으셨던 분들이나 투 플러스 투로 해가지고 임대차 삼 법으로 인해가지고 임대차 이 법 때문에 전세 연장을 한번 하셨던 분이 야 이, 이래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내 집 마련을 갖다 지금 서두르고 있고, 또 이제 갈아타기, 그러니까 내가 상위 입지로 갈 수 있는 분들이라든지 이십 평대에서 삼십 평대로 또 갈아타기 하시는 분들의 그런 수요도 일부 증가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빌라에서 아파트로 또 갈아타기 하신 분들이 의외로 또 많이 있습니다. 또 제가 최근에도 말씀드렸지만 신생아 대출로 인해 가지고, 어, 최근에 많은 거래가 되어 있는데, 어, 삼십칠 퍼센트 경기주택을 갖다 구입을 했는데 구억 이하에 신생아 대출 케이비 시세가 구억이 넘어가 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검단 신도시라든지 고양시라든지 또 기타 구억 이하에 있는 또 아파트를 갖다가 눈여겨보고 있는, 어, 말 그대로 지금 이공삼공, 어, 신생아를 갖다가 지금 낳으시는 분들, 그러니까 신생아를 출산하셨던 그런 가정에서 최근에 경기도 주택을 갖다가 상당히 많이 구입을 했다라는 게 팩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보시게 되면 어, 작년 칠월, 팔월만 해도 조금 그래도 경기도 아파트 매매 건수가 좀 있었는데 만 건은 넘지가 않았어요. 그런데 지난 십이월에는 오천육백오십 건이었던 아파트 매매 건수가 지난 오월에는 만 건이 넘었는데 지난 삼월에도 만 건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서울 수도권, 특히 서울의 아파트만 매매가 많이 되어 있고, 서울 아파트는 지금 오월, 유월이 지금 오천 건이 지금 넘어 있고, 아마 정부에서도 지금, 어, 지금 주택가격 상승이 좀 심상치 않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번 주에 또 어떤, 어, 부동산 안정화 대책이 나올 거라는 또 오늘 아침에 그런 이야기가 있던데, 그건 또 제가 내일 다시 한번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난 일월 달 시행됐던 신생아 특례대출 지원 기준이 구억 원 이하의 주택인데다가 또 해당 매물이 경기도에 많다는 사실이 거래 증가에 영향을 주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고요. 사실 서울을 갖다가 진입하려고 하는, 어, 이공삼공 세대들은 가격이 너무 부담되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구억 이하의 아파트, 그리고 새롭게 조성되는 뭐 신도시라든지 교통이 확충되는 지역, 그리고 서울과 맞붙어 있는 지역은 지금보다는 내가 지금 샀던 금액보다는 더 높은 가격으로 아마 갈 것이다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지금 내 집 마련하고 있고 갈아타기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검단 부동산 프로 남순환 대표님이 오늘 빠숑님 방송에 가셔가지고 아마 그런 이야기를 갖다가 나눌 것 같은데, 제가 지난 일월 달에, 어, 이월 달에 지금 설 명절 지나자마자 제가 검단 신도시에 가가지고 그런 이야기를 했었을 때만 해도 사람들이 어, 저, 저, 쟤 왜 저래? 저, 저런 이야기를 갖다 많이 저에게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일단 저는 지금도 내가 내 집 마련을 갖다가 하-, 하지 않게, 않고 뭐 전세나 월세를 갖다가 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뭐 그렇게 하셔도 된다는 말씀 제가 드립니다. 왜냐하면 강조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지나게 되면 알게 됩니다. 그래서 폭락론자들의 그런 이야기를 듣고 싶으신 분들은 그 이야기를 믿고 그렇게 행동하시면 되시고, 상승론자라든지 부동산의 팩트를 이야기하는 감사스마일이라든지 빠숑님 같은 그런, 어, 정말 매일같이 방송하는 저의 이야기를 갖다 더 신뢰를 하실지는 각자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제가 제 방송을 보시고 예를 들어서 내 집 마련을 해가지고 뭐 이억이 오르든 오억이 오르든 뭐 십억이 오르든 그거는 저하고 관계가 없습니다. 다만 저는, 어, 기분이 좋을 뿐이죠. 그리고 제가 부동산 현장에서 그런 이야기를 갖다가 뭐 하루 이틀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몇 년 동안 쭉 해왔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을 갖다가 해야 될 그런 상황에 직면해 있다라고 하면 내 집 마련을 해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신생아 특례, 어, 이런 대출 같은 경우에 이제 출시됐을 때도 분명히 이런 영향을 줄 것이다라고 저는 분명히 그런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이야기를 갖다가 믿고 행동을 하셨던 분들은 분명히 좋은 일이 있을 것이라는 말씀 오늘 끝으로 이야기 드리면서, 어, 한 번만 더 생각을 하시고, 내가 내 집 마련을 갖다가, 어, 만약에 안 하시고 그냥 평생 뭐 내 집 마련 안 하고 계속적으로 전세나 월세를 살겠다라고 하시면 어쩔 수는 없겠지만, 지금 비강남권도 전세가 이십이억 시대가 지금 도래하고 있고, 지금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지 아파트 가격이 오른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다시 한번 오늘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감사스마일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면, 또 전세 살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지금이라도 결정하시면, 그리고 내 능력에 맞춰가지고 내 집 마련을 꼭 하실 것을 오늘 끝으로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오후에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어, 스튜, 스튜TV 빠숑님 방송에 남수란 대표님 많은 응원해 주실 것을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감사 스마일 감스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